브레인셀럽 2부입니다. 1부에서는 우리 뇌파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그리고 뇌파 기술의 그 영화를 통해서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까 좀 두려움과 호기심 함께 짚어봤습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잠깐 그런 걸 보면 그 뇌파에 대한 측정 기술의 이런 것도 많이 변화를 했어요. 앞으로 또 어디까지 발달할 걸로 예상이 되는지.
뇌파 측정 기술은 기본적으로 이게 뇌파 측정 센서의 기술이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반도체, 컴퓨터의 발전하고 거의 동등한 관계를 갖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도 굉장히 발달이 되지 않으면 신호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뭐 70년대, 80년대에는 많아야 2개 정도 붙여서 해도 신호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컴퓨터가 그거를 처리를 못했거든요.
네.
근데 이게 80년대 들어서부터 이제 컴퓨터도 빨라지니까 이제 채널 수라는 거를 좀 여러 부위를 붙여서 이제 신호를 측정해 보자로 발전하고 있고, 현재까지는 128채널까지가 이 세계에 나와 있는 가장 최신, 어떻게 보면 다채널을 가지고 신호 처리할 수 정도로 기술들이 많이 좋아졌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일론머스크나 이런 페이스북처럼 아예 이런 거 필요 없이 우리는 이 인체에 삽입해서 하는 친구들의 기술 발전도 지금 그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되도록이면 어떻게 하면 편하게, 좀 간편하게 만들까 해서, 왜냐하면 이게 밴드 타입도 지금은 좀 거추장스럽거든요. 일반인 생활하기에는. 대부분이 기대하기에는 뭐 워치나 반지나 뭐 이런 밴드 같은 경우가 편하게 측정해서 뇌파를 측정하고 싶은 그런 니즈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의료 분야 또는 이제 바이오 분야, 그다음에 헬스케어 분야에 따라서 기술 발전은 아마도 좀 더 편리하게, 빠르게 뭐 이런 쪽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저도 처음 뇌파를 이렇게 측정하고 실험했던 게 2006년 정도였는데 그때는 밴드형이 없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헤드셋 형태로 이것도 사실 엄청난 15년 사이에 엄청난 점프가 일어났는데 이게 나중에는 어디까지 과연 가능해질까요?
네. 실제로 밴드처럼 붙일 수 있어요. 그다음에 얘가 되게 저전력으로 통신도 가능한 정도의 모듈이 나와 있거든요.
네.
근데 영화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제 이 신체에 부착하지 않아도 뭔가 멀리 있는 저기 우리가 무선 통신처럼 <laughs> 멀리서도 저희 뇌파를 측정할 수 있는 기술들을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미 기술이 상용화는 아니지만 이제 실험실 버전은 나와 있다고 예상이 되고요.
네. 지금 뇌파에 대한 발견이 거의 딱 1세기 정도 측정이 이제 시간이 그렇게 되었는데 지금 현대인들의 뇌파하고 이전에 1세기 전에 또 그 이전에 뇌파에 대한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제가 기사를 봐도 그 사회적으로 우울감이 증가하고 있다. 자살률도 증가하고 있고 다양한 스트레스 지표 자체가 굉장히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는 사회 현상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잠이 없는, 네, 잠을 잃은 그런 도시에 대해서 많이들 보실 수 있는데, 근데 뇌 입장에서는 그건 굉장히 좀 불편하고 힘든 환경이거든요. 외부의 자극들이 줄어든 상태에서 뇌가 휴식을 취하면서 또 여러 가지 회복이 일어나는데, 그것을 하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뇌파의 어떤 양상도 빠른 주파수 대역의 뇌파가 더 많이 출현하면서 늘상 이제 긴장돼 있고 여러 가지 그 상황들에 대해서 좀 초조해 할 수 있고 불안해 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도 나타나는 것 같아요. 100년 전에 비해서 지금 우리의 그 뇌는 너무나 힘든 환경에 있지 않을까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신질환 쪽으로도 뇌파의 측정 활용도가 높잖아요.
네.
많이 좀 차이가 달라졌습니까?
예전에는 뇌파하면 쓸 수 있는 데가 되게 제한적이었는데 최근 연구들을 보면 우울장애에 대한 것들도 뇌파를 가지고 지금 진단이 가능할 정도까지는 왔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울증에 걸리신 분들은 약간 우뇌가 좀 편향돼 계세요. 좌측보다는.
네네.
그리고 이제 뇌파 외에도 이런 자율신경에서도 보면 부교감이 좀 활성화되면 이분은 좀 우울감이 있다라는 거를 진단할 정도의 진단기로 쓰는 경우가 있고요.
뇌파로 참 여러 가지 인간의 심리와 정서와 뭐 여러 가지 심신 상태를 읽어내는 <laughs> 네, 굉장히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네, 궁금해집니다.
네.
<laughs> 좀 확대돼서 보면 이 뇌파에 대한 측정을 통해서 이 삶의 질을 높이고 이런 분야에서도 얼마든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몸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요. 분명히 이게 자세가 바르다고 생각하는데 거울을 보면은 약간씩 비틀어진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를 그냥 내 스스로만 그냥 그럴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자기가 다른지 모르는데 거울을 딱 비춰가지고 보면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어깨가 한쪽에 올라가 있다고 하면 거울을 봤을 때 이것을 다시 낮춰서 바로 맞춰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 실제로 그걸 실행하게 되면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이 자세 교정을 하는 시도가 생기고 그것이 익숙해지면은 이제 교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자기의 뇌 상태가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좌뇌 우뇌가 편향되어 있는 거를 모르고 그냥 어머 나는 잘 균형 잡혀 있어 이렇게 생각, 건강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뇌파를 찍어보면은 이제 거울 비춰주듯이 그냥 <laughs> 적나라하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활용한 훈련이 이제 뉴로피드백 훈련이 되겠고, 뇌파도 자신의 뇌 상태를 이렇게 봤을 때 그거를 교정하고자 하는 어떤 의도도 생기게 되고 또 거기에 대한 그 조절할 수 있는 감각도 생기게 되고 하는 것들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때 뇌파라는 툴은 일종의 그 거울을 비춰주는 것과 같이 내 뇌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비춰주는 도구로서 활용을 해가지고 한다면 굉장히 많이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측정을 내 상태를 명확히 알아야 훈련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연령대별로 관심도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학생분들은 어떻고, 또 이런 직장이나 엄마 아빠 같은 경우는 어떻고, 할머니 할아버지에 따른 관심도에 따라서 뭔가의 뇌파가, 뇌 훈련이 이런 삶의 질에 영향을 끼칠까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근데 아이들은 이제 공부를 해야 되니까 학습력이나 뭔가 집중력을 높이는 훈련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근데 엄마나 아빠나 이런 부모님들이나 직장인들은 크게 보면 스트레스를 워낙 많이 받고요. 또 우울감도 많으신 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줄여줄까의 포커스가 좀 많이 돼 있다고 보고요. 삶의 어떤 생활 패턴의 입장에서 보면. 마지막으로 할머니 할아버지는 제일 걱정하는 게 치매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분들이 평소에 뇌파를 가지고 조금씩 뭔가의 뇌훈련을 하면 치매를 조금이라도 걱정을 덜어주는 것도 삶의 질이 굉장히 향상이 되기 때문에 아마 이 삶의 그 연령대별 패턴에 따라서 뇌훈련, 뇌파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건지에 대한 것들은 되게 무궁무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 뇌파를 치매 위험 조기 진단에 활용하신다고 들었어요.
네네. 실제로 지금 이제 치매 얘기하자면 먼저 이제 선 전제가 돼야 될 게 뭐냐면, 치매는 현재 가장 큰 문제가 치료제가 없거든요.
네네.
근데 병원에서 보통 측정하는 거는 이분이 치매가 걸렸다 안 걸렸다를 판단하는 게 현재 병원에서의 진단 장비들이에요.
네네.
일반적으로 지금 학계에서 알려진 것처럼 보통 15년, 20년 전부터 이 뇌란 녀석의 뭐 단백질이라고 하잖아요. 뭐 베타 아밀로이드나 타우 같은 단백질이 쌓이면서 뇌가 변화가 있다는데, 그럴 때 미리 조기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가 출발점이었거든요.
네네.
저희는 물론 뇌파를 가지고 시작을 했고요. 인간 뇌에서 가장 강한 파가 알파파인데, 치매 걸리신 분들은 알파파의 파워 자체가 좀 약해져요. 이유는 단순하죠. 이게 뇌가 기능이 좀 줄어들면서 파워 자체가 줄어들거든요. 치매 걸리신 분들은 10Hz가 아니라 8Hz, 7Hz라는 세타 영역까지 떨어지게 되고, 파워 값도 100이었으면 이분들은 50까지 떨어집니다. 그걸 가지고 이분이 어느 정도의 뇌가 지금 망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미리 예측하는 건데, 이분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뇌훈련을 시켜주면 좀 유지가 훨씬 더 될 거고, 이제 실은 실험 결과도 마찬가지. 뇌가 치매 걸리기 전에는 여러 훈련을 하면 치매 걱정을 안 하고 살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하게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뇌파가 아마 그런 거에 중요한 지표로서는 향후에 굉장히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고령화에 따른 노인 인구 증가로 치매 환자와 치매 전단계 환자가 10년 전보다 크게 늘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사망 원인 9위에 올라 처음으로 10위권 안에 포함됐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뇌파를 측정해 치매 위험군을 가려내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뇌파에 대한 방금 말씀하신 이전의 우울증 또 이 치매에 대한 그런 것까지 어떤 파형의 변화로 그런 걸 이제 읽어낼 수 있는, 이거야말로 정말 뇌파에 대한 생활적 활용도를 대변하는 뭐 진짜 바이오 마커 같은데요.
음. 네.
네. 근데 지금 태어난 아이들, 이 스마트폰 세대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그 뇌가 정말 궁금해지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친구들이 나중에 그 연령에 따라서 뇌파의 파형이 이전 세대와 좀 많이 다를 것 같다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음. 네.
실제로 지금 저희가 이제 재미난 실험을 한번 해봤었는데, 그 아이들이 공부할 때 뇌파하고 게임할 때 뇌파를 한번 봤어요.
아, 네. 궁금한데요.
근데 실제로 이제 애들이 보면 둘 다 집중하거든요.
네.
공부할 때도 집중하고 게임할 때도 집중을 하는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제 공부할 때 집중하는 뇌파는 로우 베타 중심으로 나와야 돼요.
엄청난 몰입을 하죠. 네.
근데 이제 겉으로 카메라를 찍을 때 이 친구의 모습은 둘 다 집중인데, 게임할 때는 하이 베타파가 집중이 굉장히 활성화됩니다. 그게 뭐냐면 얘들은 게임하면서 본인은 집중도 하고 쉰다고는 하지만 뇌는 쉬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하고 나서 바로 공부한다는 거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이게 그 말인즉슨 아까 이제 이런 생활 패턴이 변하고 스마트폰에 익숙한 친구들은 아마도 이제 좀 낮은 주파수보다는 높은 주파수들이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 평상시에도.
지금 이제 그 로우 베타파 말씀을 주셨는데, 내가 선택하고 내가 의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집중력, 그러니까 능동적 집중력에 대한 것이 그 학습과 굉장히 많이 관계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뇌파를 통해서 이제 훈련하는 접근, 그 집중력 훈련이 또 학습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직접 뇌파에 대한 걸 신호를 보고 싶어지네요. 네, 잠시 자리를 옮겨서 네, 그러면 직접 뇌파 네, 신호를 측정해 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30대 초반의 직장인입니다.
눈을 감으시고요. 1분 동안 측정할 거거든요.
일단 자율신경 나이가 25세로 나오셨어요. 두뇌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긴장을 되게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지릿한 전류감과 자력감이 점점 더 커집니다.